그러면은 채권자가 계산을 하겠죠. 그러면 자기 계산기를 두들겨 봤을 때 양보해주는 게 더 이익이다 하면은 양보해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변제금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복습을 잠깐 할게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변제금이 뭔지 이런 거 말씀드렸어요. 짧게 말씀드리면 변제금은 뭐냐, 그냥 한 달에 얼마를 갚아야 되느냐, 이게 변제금이에요. 그 다음에 변제금 산정할 때 원칙은 뭐냐, 첫 번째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청산가치가 뭐냐면 내 재산이 굳이 아니더라도 그냥 갚아야 하는 돈의 미니멈 액수, 갚아야 하는 돈의 총 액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용소득 제공의 원칙. 그게 뭐냐면 내 월급에서, 그죠, 변제금을 뺀 나머지 가용소득은 전부 다 갚겠다, 요거예요. 세 번째는 뭐 수행 가능성의 원칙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 변제가 36개월 아니면 최장 60개월까지 이 사람이 갚을 수 있느냐, 요거를 법원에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 가능하지 않으면 기각이 나겠죠. 그 다음에 언제부터 갚아야 되느냐, 요거 말씀드렸는데 개시신청서 제출한 지 3개월 뒤부터 갚아야 돼요. 근데 어디에 갚느냐, 법원에서 지정해준 통장에. 법원에서 통장을 언제 지정해주느냐, 개시 결정일 날. 그럼 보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 신청서를 넣은, 그러니까 대리인 사무실에 맡긴 3개월 뒤부터 갚아야 되는데 3개월 뒤에 개시가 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보통 6개월, 뭐 길면 1년 뒤에도 나요. 그러면 그 사이 기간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돈을 모아 놓으라는 거예요. 이걸 모아 놓지 않으면 개시 신청이 딱 났을 때 이 모아놓은 돈을 한 방에 빵 내지 않으면 이 개시 신청 이후에 있는 채권자 집회기일 날 판사님이 이 변제계획안에 대한 수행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라고 하면서 폐지시켜버려요. 신청서 상의 그 금액을 개시될 때까지 계속 모아 놓으셔야 된다. 요거 중요해요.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제일 관심이 많으신 것들, 변제금이 어떻게 산정이 되느냐, 요거 되게 쉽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변제금이 어떻게 산정되는지에 앞서서 청산가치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청산가치가 뭐냐면 그냥 내 재산이에요. 내 재산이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집, 차, 그 다음에 통장에 들어오는 돈, 예금 적금, 그 다음에 그 적립형 보험이라면은 보험 해지환급금 이런 거잖아요. 그 집 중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집이 있을 수도 있고, 임대차 보증금, 전세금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고, 뭐 차 같은 경우는 뭐 차에 그냥 가치겠죠. 어쨌든 이런 청산가치만큼, 그러니까 청산가치 이상은 갚아내야 된다는 걸 머릿속에 항상 갖고 계셔야 돼요. 이게 변제금 산정에 아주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변제금이 어떻게 책정되는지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사람은요, 아기가 한 명 있는 집이에요. 아기가 한 명 있는 집. 그 다음에 급여는 230만 원 받아요. 그럼 보세요. 아기가 한 명 있어. 우리가 열심히 주장을 하면 이 아기를 내 부양가족으로 포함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최저생계비가 얼마냐?
180만 원 정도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기가 한 명 있는 최저생계비 180만 원인 사람이 230만 원의 돈을 벌면 변제금이 얼마냐? 230만 원에서 180만 원 뺀 50만 원. 얼마나 갚아야 되느냐? 36개월. 그러면 1,800만 원을 갚으면 돼요. 빚이 얼마인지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통상적인 경우예요. 만약에 아기가 없다 그러면은 230만 원에서 105만 원을 뺀 125만 원을 36개월 동안 갚아야 되겠죠. 125만 원을 36개월 동안 갚으면 얼추 한 4천 될 거예요. 근데 내가 빚이 3천밖에 없다 그러면은 3천에 이를 때까지 갚으면 돼요. 한 30개월이고 25개월이고 이렇게. 두 번째 케이스 넘어갈게요. 이거는 재산이 있는 경우예요. 재산이 있는 경우 보세요. 이분은 재산이 3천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 50만 원씩 36개월 1,800만 원을 갚으면 되느냐? 아니죠. 내 재산 이상만큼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마 85만 원씩 36개월을 갚아야 될 거예요. 그럼 보세요. 85만 원씩 갚으면 최저생계비가 보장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최저생계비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얼마로? 뭐 한 150만 원 정도를 줄여야 되겠죠. 85만 원 갚아야 되니까. 예. 그런 어떤 것까지는 법원에서 양보하라 그래요. 세 번째 케이스. 이거 뭐냐면 재산 없고 상황은 똑같아요. 근데 최근 도박 채무가 3천만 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단은 우리 그 채무자를 위해서 50만 원씩 36개월 동안 갚겠습니다 라는 통상적인 변제 계획안을 냈어요. 재산이 없으니까. 근데 법원에서 보정이 나오는 거야. 야, 최근 도박 채무 3천만 원 이거는 솔직히 다 갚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네 재산은 아니지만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라고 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방금 앞서서 재산이 3천만 원 있는 거랑 똑같이 봐서 요것도 85만 원씩 36개월 동안 갚아가지고 청산가치 3천만 원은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장 까다로운 집과 관련된 것들, 담보와 관련된 것들 짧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상황은 똑같아요. 애기 한 명, 급여 230 이렇게 똑같은데 전세를 내가 3천만 원짜리 전세를 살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3천만 원짜리 전세를 살고 있으면 3천만 원이 내 재산인 거잖아요. 왜? 전세 기간이 끝나면 내가 이 돈을 받아야 되니까. 그러면 3천만 원을 갚아야 되느냐? 아까처럼 85만 원씩 갚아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왜? 전세 보증금 같은 경우는 주거 안정을 위해서 뺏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면제재산이라고 처리를 해요. 각 지역마다 면제재산의 액수가 좀 다르긴 하거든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3천만 원 정도는 면제재산에 들어가요. 서울은 요거보다 조금 더 높고 일반 지방이 조금 더 적게 잡힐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천만 원의 전세보증금 있다 해도 이분은 50만 원씩 36개월 1,800만 원만 갚으면 돼요. 왜? 이 재산을 재산으로 안 봐주니까, 야, 이 정도는 그래도 종잣돈으로 네가 살아야 되지 않겠냐 라고 하면서 최우선 변제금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그 주임법상의 최우선 변제금 3천만 원 정도는 빼줘요. 면제재산으로. 그러면 요 다른 케이스 볼게요. 2억짜리 집을 내가 가지고 있어. 2억짜리 집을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 1억 7천만 원을 주택담보대출을 한 거예요. 그럼 보세요. 2억짜리 집인데 1억 3천만 원이 남의 돈이잖아요. 그럼 내 재산은 얼마야? 3천이죠. 그러면 3천만 원은 내 재산으로 잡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5만 원씩 36개월은 갚아야 돼요. 왜? 내 재산이 3천만 원이니까. 앞에 있는 그 전세 보증금이랑은 다른 경우예요. 내 집일 때.
그럼 보세요. 85만 원씩 36개월을 갚았어. 그러면 끝이냐? 그게 아니야. 왜? 주택담보대출이잖아요. 그러면 채권자가 담보권 실행을 할 위험도 있단 말이에요. 담보채권자는 이 큰 돈을 빌려주는 대신에 혹시 얘가 원리금을 못 갚으면 집 경매 넘겨가지고 원리금을 일시금으로 회수하려고 담보를 잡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재산 가치는 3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1억 7천만 원은 별채권부 채권, 그러니까 회생채권에 넣어가지고 원리금을 탕감시킬 수 있는 채권이 아니라 요거는 따로 갚아야 되는 채권이란 말이에요. 전환하셔야 돼요. 담보채권 때 전환하셔서, 야, 내가 지금까지 한 번도 원리금을 안 밀렸는데 그냥 내가 앞으로도 안 밀릴 테니까 이거는 경매 넘기지 말자. 자주 거래를 하셔서 친한 은행 직원이 있으면은 지점장님이나 보고 해가지고 그렇게 양해해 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통상적으로는 솔직히 그렇게 잘 안 돼요. 안 되긴 하지만 그런 경우에는 집은 담보로 경매로 안 넘어가요. 통상적인 경우는 그냥 경매 넣어버려요. 이 경매 막을 수가 없어요. 뭐 경매 막을 수 있다면서요? 막을 수 있죠. 인가결정 때까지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인가결정 이후로는 경매가 다시 진행이 돼요. 전국적으로는 경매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를 한번 볼게요. 차도 신용으로 차를 구매하시는 분도 있고요. 담보를 잡아서 차를 구매하시는 분도 있어요. 담보를 잡아서. 그럼 보세요. 차가 2,500만 원짜리 차야. 근데 담보가 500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내 재산 2,000이야, 2,000. 그러면 50만 원씩 36개월을 갚으면 1,800밖에 안 되잖아요. 그거 안 되는 거야. 내 재산 가치가 2,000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55만 원씩 36개월을 갚아야 돼요. 그럼 한 2,000쯤 될 거거든요. 그럼 담보권자가 가만히 있느냐? 만약에 풀로 근저당이 잡혀 있다 라고 하면 경매를 넘겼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이 사람을 기다려줬을 때 받을 수 있는 원리금보다 더 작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채권자가 계산을 하겠죠. 그러면 자기 계산기를 두들겨 봤을 때 양보해주는 게 더 이익이다 하면은 양보해줄 수도 있어요. 별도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양보 안 해주겠다 그러면 차라리 경매에 넘기겠죠. 그러니까 자동차가 만약에 근저당이 잡혀있는 자동차라면은 요것도 채권자랑 쇼부를 봐야 돼요. 근데 금액이 그리 크지 않다면 보통 양보를 해줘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요 관련해서 뭐 집이 경매로 넘어갑니까? 집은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옛날에 자세하게 동영상 찍어놨어요. 그거 확인하세요. 그 자동차 같은 경우도 자동차를 회생하면서 쓸 수 있습니까? 아니면 자동차 경매로 넘어갑니까? 이것도 상세하게 제가 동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정리를 해드릴게요. 청산 가치가 뭐냐? 내가 갚아야 되는 금액의 총액이다. 통상적으로 뭐냐? 내가 가진 재산의 총가치다. 근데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인 경우는 내 급여 소득에서 최저생계비 1인 생계면은 105만 원, 부양가족이 한 명 있으면 180만 원, 그 다음부터는 한 70만 원씩 늘어날 거예요. 예, 그거를 뺀 나머지 가용소득을 36개월 동안 갚으면 돼요. 재산이 있다면 내가 그 재산만큼은 갚아야 돼요. 재산만큼은. 그러니까 재산은 재산 나누기 36 하면 내 월 변제금이 나올 거예요. 최근 도박 채무나 아니면 뭔가 소명이 안 되는 채무가 있다.
통상적으로 그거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반영된 청산가치 나누기 36개월 하면 내 변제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전세 살고 있다. 전세보증금만큼은 내 재산이잖아요. 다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최우선 변제금만큼 그거는 내 재산가치에서 면제재산 처리를 해줘요. 그러니까 전세보증금이 만약에 5천이다 라고 해도 최우선 변제금이 3천이라면 내 재산은 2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청산가치가 2천이 되겠죠? 그러면 그거를 36개월로 나눈 금액만 갚으면 돼요. 그 다음에 내 집이 있다. 그러면 집의 매매가에서 그 융자된 금액 있잖아요. 그거를 뺀 나머지가 내 재산이 되는 거고, 그것만큼만 36개월 동안 갚으면 돼요. 다만 이 집이 담보가 잡혀 있는 경우에는 담보물을 경매로 넘길지 안 넘길지는 그거는 온전히 채권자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따로 갚으셔야 돼요. 그건 차도 마찬가지예요. 요 다음 동영상은 변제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법적으로 정해진 것들이 있어요. 관심 많으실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복잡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